인터넷 검색창에 소상공인 스마트 상점을 검색해 주세요. 신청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에 우측의 소상공인 로그인 메뉴를 클릭합니다. 소상공인 마당에 미가입하셨다면 회원가입 절차를 진행해 주세요. 소상공인 마당 가입자는 기존의 가입 정보로 네이버, 카카오, 페이스북을 통해 간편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약관 동의를 위해 세 곳 모두 선택해 주세요. 회원가입을 위해 본인 인증 2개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인증을 마치시고 본인 인증 이후 회원 정보의 모든 내용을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로그인 이후 상단의 사업 공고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하단에 뜨는 스마트 상점가 모집을 클릭하여 모집 공고 게시물을 선택해주세요. 우측 하단의 사업 신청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공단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발표된 상점가명과 동일하게 상가명을 입력해주세요. 상인회, 번영회 또는 단체 조직명도 정확하게 입력해줍니다. 이어서 상가 인증 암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스마트 상점가 소속 개별 점포는 상점가의 사업 신청이 승인된 이후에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스마트 상점가 사업 신청 시 입력한 상가 인증 암호를 통해 승인받은 스마트 상점가 소속 점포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점가 대표 조직에서는 상점가 신청하실 때 입력한 상가 인증 암호를 소속 점포들에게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호가 있을 경우 사무실 전화번호와 팩스 번호를 작성해 주세요. 상점가 사무실의 주소지를 소재지 입력칸에 기입해 주시고 상인회, 번영회 회장 또는 대표 조직의 대표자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상점가 정보 기입은 마무리됩니다. 이어서 하단의 실무자 정보 기입칸은 상인회, 번영회의 실무자 또는 대표 조직의 실무자 정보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개수 입력칸은 상점가 내 스마트 상점 사업 신청을 희망하는 점포를 취합한 개수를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잠깐, 선도형을 희망하는 매장은 별도의 평가를 거쳐 선정할 예정입니다. 선도형 매장 평가에서 탈락한 점포는 일반형 매장으로 자동 전환되어 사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자체에 제출 당시 신청한 명단과 선정 이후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는 명단은 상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자체 또는 상인회를 통해 자부담금을 지원받을 경우 신청 명단이 완료된 이후 수정이 필요합니다. 우선 상점가 등록을 위해 기존의 지방비 확약투자서를 기반으로 지원 비율을 작성해 주세요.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확인란에 체크한 후 신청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청 완료 후 마이페이지 내 신청 현황의 시범상가를 선택하시면 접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